아멘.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어떡하지? 저 속은 어떻게 살려내지? 어떻게 살려내는 거예요? 살려내는 방법은? 살려내는 방법은 혼인시켜서 번식하는 법밖에 뭐가 있어요? 그죠? 남자와 여자가 혼인시켜서 그 번, 번성을 해야 되는데 이방 여인하고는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로의 여인들이, 예? 춤추러 나가는 거예요. 이백 명이. 아멘.
아멘.
근데 그 춤추러 나갈 때 뭐예요? 초막절 지키려고. 초막절의 행사로 말미암아 그렇게 춤추러 나가는 거예요. 이 초막절의 여인들은 남편 기다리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 우리 주님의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이 물길로 나왔을까요? 물길로 나왔을까요? 남편 찾으러 왔을까요?
아멘.
물길로 나오다고 전부 다 우리는 생각하지만 남편 찾으러 온 거예요. 그 물이 뭐예요? 생수.
아멘.
그 생수는 오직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야곱의 우물에서 왜, 왜 그 여인이 신랑 찾느냐면 내가 물 좀 달라 그랬더니 난 물 뜰 그릇도, 물 뜰 그릇이 없는데요. 사마리아 여인이 그래요.
아멘.
아니 물 뜨러 나온 여자가 그릇 없이 어떻게 나와. 근데 나 물 뜰 그릇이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는 물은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죠.
아멘.
아멘. 당신이 누구이길래 내가 목마르지 아니하는 이 물을 주시니까 네 남편 데리고 와라. 생수를 주는 내가 남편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오시면 여러분한테 뭘 갖다 줘요?
아멘.
생수.
아멘.
아멘. 영생에 나아갈 수 있는 생명수.
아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명수.
아멘.
너희가 받을 영생의 생명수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자의 받을 성령, 배에서 생수가 난다.
아멘.
이게 남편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남편하고 짝지면은 이제 뭐가 된다? 샘물이 돼요. 그 우물이 되어서 그래서 어떻게 날마다 생수를 퍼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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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초막 짓는 이 초막절 짓는 날에 사사기에 보니까 여인들이 이백 명이나 나오는데 춤을 추고 뭐 무더를 하더라. 신랑 만나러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다 이렇게 물음표를 치세요. 자리가 없지요? 그럼 위에다가 쳐요.
사사기 시대에는 실제 그걸 알고 했을까요? 아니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수절, 추수절기에 춤추는 것, 베냐민, 자, 베냐민 종족의 생명을 살리는 추수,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때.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아멘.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은 뭐라 그랬어요? 각기 각각 자기 존귀함과 거룩함으로 자기 아내를 취할 줄을 알고.
아멘.
아멘. 거룩하게 되는 거룩한 일이, 하나님의 뜻의 거룩한 일이 뭐예요? 아내 취하는 거예요. 아내 취하는 것이 뭐라고요? 아까? 신부. 각각 자기 아내를 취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부가 되는 게, 아내가 되는 게 아내 취하는 거예요. 아멘. 그릇이 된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주님이 임하실 그릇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생수를 담을 그릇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릇이 이렇게 엎어두면 생수가 내려도 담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뒤집어 엎어야 돼요.
아멘.
새 사람. 옛사람이 이렇게 생겼다면 옛사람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어디를 내려다보고 있어요?
땅으로.
땅. 이거 내다보다. 이거 휘딱 뒤집어야 돼요.
아멘.
언제 뒤집어요? 속죄일에.
아멘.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렇게 되잖아, 그릇이.
아멘.
그러면 위로부터 내리는 생수를.
아멘.
아멘. 생수를 담은 우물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우물이 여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예, 이제 왕정 시대에 보시면 요시야 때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켰고, 포로 귀환에서는 에스라와 느헤미 때의 그 절기를 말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어, 요한복음 보시면 요한복음 요한복음 칠 장 칠 장 이 절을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네, 유대, 유대인들이 가, 초막절이 가깝다 하고 하고 있죠.
아멘.
그러니까 지금 성경에 신약에도 예수님과, 예수님과 상관하는 초막절이 있다.
예수님과 상관하는 초막절이 있지요.
아멘.
근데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하면서 초막절이 있다 하고, 그 다음에 가까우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요 십사 절을 한번 보세요.
아멘.
십사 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네. 네, 그러니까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은 초막절 중간. 여기는 초막절 가까워요. 초막 칠 장 육 절 보세요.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음, 너희
그렇지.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세요. 초막절이 가까우니까 주님 올라가세요. 선생님이요 올라가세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세요. 거기 절기가 있습니다. 거기 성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기가 있으니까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할 때 너희들 먼저 올라가. 아직 내 때가 아니야. 나는 내가 때가 되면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이 초막절은 뭐라 그래? 내 때다. 내 때다. 이 장에 가서 이 장 십삼 절에 가면은 유월절에 사 절, 사 장에서도 내 때다. 내 때다. 이 명절을 전부 다, 다 뭐예요? 내 때다. 내 때다. 예수님의 때, 예수님의 때, 아들의 때, 신랑의 때.
아멘. 아멘.
우리는 누굴 만나야 돼요?
신랑.
예수를 만나려면 그때를 맞춰야지.
아멘.
아멘.
이 초막절도요. 누구 때라고요? 아직 내 때가 안 됐어. 그러니까 너희들만 올라가, 올라가 해놓고 초막절 시작될 때에 사람들 몰래 비밀로 올라가.
아멘.
올라가서 지금은 뭐가 됐어요? 중간쯤 됐어요. 중간쯤 되니까 중간쯤 됐을 때에 사람들이 예, 예수가 어딨냐? 예수가 어딨냐? 하고 찾고 있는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뭐예요? 가르쳐.
아멘.
말씀을 가르친단 말이에요. 뭘 가르쳤을까요? 뭘 가르쳤을까요? 어? 내가 다시 온다.
아멘.
내가 죽어도 가도 내가 다시 온다.
아멘.
뭘 가르쳤다고요? 재림.
세례.
내가 다시 올 거다고. 실망하지 마라. 내가 유월절에 잡혀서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내가 다시 온다. 언제? 언제? 초막절에. 이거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명절 끝날
읽어보세요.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네, 이제 언제가 됐어요? 끝날이 됐잖아요.
아멘.
그죠? 초막절 끝날.
아멘.
자, 그때 이제 에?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끝날, 끝날 때 이제 나와가지고 다 가르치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절기 끝날, 큰 날이에요. 그날이.
에, 큰 날에 이제 큰 소리로 외쳤어요. 명절 끝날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고 예수님 자신이 다 당신이 생수이신 것을 생수이신 것을 네, 말씀 드러내셨죠.
아멘.
아멘. 아멘.
반석 쪼개요. 낸 생수예요. 그러니까 반석을 쪼갰다라는 건 뭐예요 이게? 십자가에서 반으로 쫙 쪼개서 그 예수님 속에서 생수를 내.
아멘. 아멘.
그러니까 목마른 사람들아 다 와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너희의 믿을 성령. 너희가 믿으면 성령을 받을 것인데 이 생수의 강이 배에서 날 것이다.
아멘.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하고 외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배에서 생수가 나는 샘물이 됐나요? 지금 믿었잖아요.
아멘.
지금까지 믿었잖아요. 이십 년 믿었나요? 삼십 년 믿었나요? 목사로 믿었나요? 배에서 생수가 나던가요? 예? 초막절이 되어야 돼.
아멘.
초막을 지어야 돼요. 예수님과 만나서 신방을 차릴 그걸 지어야 돼. 그거 지으려면 흰옷을 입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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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하늘 위에서부터 내려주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가 된다고요? 샘물이 되는 거예요. 우물이 되는 거예요.
아멘.
누구같이? 사라같이. 아브라함은 반석이요, 사라는요 웅덩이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만날 때 뭐가요? 반석과 웅덩이가 만나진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일 장에 보시면 확인할까요 또? 네, 오십일 장 일 절. 읽어보세요. 시작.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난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자, 네, 그러니까 뭐야? 아브라함과 사라는 사라는 남자와 여자잖아요. 남자 여자잖아요. 근데 뭘로 비유했다고요? 아브라함은 반석으로 비유를 하고 사라는 웅덩이로 비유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릇으로.
예수님이 오시면 뭘로 오셔요? 반석으로. 교회는요, 웅덩이.
웅덩이로.
웅덩이인데 이게 그릇이에요. 그릇. 뭘 담을? 반석으로부터 나는 생수를. 반석이 쪼개지면, 반석이 쪼개지면 생수를 내는데 그 생수를 홀딱 받아서 우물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나요?
아멘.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시험해보라.
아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아니하시면 버리운 자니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계시면 생수가 펑펑 쏟아나야 되죠.
아멘.
아멘.
네, 쪼개진 반석에서 쉴 사이 없이 생수를 쏟아내는데 우리가 여전히 목마르다면 이 생수를 찾으라 이 말. 그 여러분들이 뭐가 돼?
아멘.
생수 찾아도 터진 웅덩이가 되면 네, 말짱할 거예요.
소용없어. 아멘.
목마른 거예요 계속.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하더라도 터진 웅덩이면.